새로운 창조가 시작되는 공간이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엑스포처럼요.
어? 그런데 엑스포가 뭐예요?
음, 엑스포는 세계인들이 만나 서로의 기술과 문화를 보여주고 생각을 나누는 소통의 공간이에요. 그 첫 시작인 런던 엑스포는 그 당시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수정궁을 세웠고, 파리 엑스포는 엑스포를 기념하기 위한 에펠탑을 세워 전 세계에 놀라움과 영감을 주었죠. 우리나라도 전 세계인들이 교류하는 메가 이벤트를 열었던 경험이 있잖아요. 글로벌 행사 개최는 경제 성장과 문화 발전은 물론 전 세계에 대한민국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어요. 이전에 그 어떤 국제 행사보다 훨씬 큰 규모인 월드 엑스포는 육 개월이란 긴 시간 동안 문화와 예술, 기술을 느낄 수 있고 다양한 이벤트를 볼 수 있어요. 지난 올림픽과 월드컵의 개최로 우리나라가 크게 발전한 것처럼 월드 엑스포를 유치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해요. 한 장소에서 마치 세계 일주를 하는 듯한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죠. 대한민국 부산은 국제적인 행사를 개최한 경험을 바탕으로 오래전부터 엑스포 유치를 위해 달려온 준비된 도시이기도 하고요. 이런 능력과 노력이 월드 엑스포 유치의 꿈을 현실로 만들 거라 생각해요. 이공삼공 부산 월드 엑스포 유치라는 꿈을 실현하는 것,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 가능합니다.
미래 세대에게 지금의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바로 이공삼공 부산 월드 엑스포 유치가 될 것입니다.